안녕하세요. 비전다육 저기 판매용은 아직 잘 안 찍어 봤는데요. 이렇게 연락이 오셔가지고 조심스럽게 판매용도 있는지 말씀하셔서 제가 오늘 이렇게 꽃피는 염자 이런 사이즈로 이렇게 한번 1번에다가 이렇게 찍고요. 또 여기 황금염자 이렇게 이 사이즈에 또 이렇게 예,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laughs> 어설프지만 이렇게 한번 1번 이렇게 판매용으로 자 이렇게 택배비 포함해서 황금염자, 꽃피는 염자, 핑크 염자, 요 어제 보신 그 우주목에 그 모주에서 가지 따내 또 그리고 알젠티아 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1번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고 5만원에 이렇게 한 세트 1번 찍습니다. 이번에는 2번 이렇게 찍어 보겠습니다. 2번에 일본 염자, 이거 향기 있다고 하는 일본 염자 하고요. 또 꽃피는 염자하고 이번에 또 그 우주목 이렇게 꽃피었던 애 그 2세대 뭐 이렇게 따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알젠티아 금 이렇게 해서 2번으로 해가지고 택배비 포함 제가 이렇게 택배비 부담하는 거로 해서 5만원 이렇게 드리면 되겠습니다. 마음에 드시면은 저에게 전화를 주시면은 될 것 같아요. 지루하게 보실 것 같아서 좀 변화를 주면서 뭔가 해야 하는데 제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 가지고 긴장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제일 큰 꽃피는 염자에다만 자를 이렇게 자 이렇게 초점을 대겠습니다. 해가 벌써 어두워지네요. 이거저거 하다 보니까 자 이렇게 또 알젠티아 금도 이렇게 예, 자가 한번 이렇게 지나가실 때 보셨으면 싶은데 이런 식으로요. 일본 염자도 가져가셔도 그렇게 적다 할 만큼은 아닙니다. 예, 2번 이렇게 이런 식으로 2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시면은 제가 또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이게 3번입니다. 3번 꽃피는 염자, 네, 꽃피는 염자와 황금 염자, 또 핑크 염자, 그리고 여기 알젠티아 금. 제가 좀 손이 큽니다. 손이 커서 작은 사이즈는 이렇게 찍지 않거든요. 그래서 받아보시면은 모두가 작다고 이렇게 서운해 하시는 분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사이즈는 그다지 작은 사이즈들이 아니고 목대도 이미 구성되어 있고요. 올해는 이제 꽃 안 맺히거든요. 내년에 이렇게 꽃을 맺힐 수 있는 그런 확률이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사진 어두워져 가지고 이렇게 금세 어두워지네요. 이게 3번. 자, 이것도 택배비 포함 5만원에 이렇게 3번으로 정했습니다. 보시면서 알젠티아 금도 이렇게 사이즈 이렇게 좋습니다. 보시면서 핑크 염자도 염자 종류들이 잘 자라주기 때문에 집 안에서도 이렇게 키우실 때 까다롭지 않고 이렇게 무난하게 커주는 게 이렇게 염자인 듯 싶습니다. 자, 염자 3번입니다. 이번에는 4번입니다. 4번 황금염자. 황금염자, 예, 이렇게 사이즈 사진 보이실까 싶으네요. 이렇게 목대도 크고요. 이렇게 또 여기는 꽃피는 염자. 자, 꽃피는 염자 이렇게요. 또 여기는 알젠티아 금 이렇게입니다. 자, 4번 마음에 드시면 택배비 포함 5만원입니다. 5번 예, 꽃피는 염자 이렇게 황금 염자이고요. 자, 황금 염자 이렇게, 그리고 목대두 이렇게. 예, 여기는 알젠티아 금과 일본 염자. 마음이 조급해 가지고 빨리빨리 하려고 하다 보니까 서투르네요. 그래도 이렇게 노력하는 저 모습 예쁘게 봐주세요. 이거 5번 택배비 포함 5만원입니다. 이번에는 6번입니다. 조금 색다르게 니틀잼 이제 꽃피는 계절이지요. 이게 니틀잼과 또 백운무 꽃 아시지요? 이렇게 꽃대가 다 이렇게 맺혔네요. 야리야리 해가지고 핑크빛으로 피는 백운무, 예, 꽃이 다 사방에 맺혔는데 이게 제가 심었는데도 한 몸인지 이렇게 기억이 안 나네요. 그런데 한 몸 아니면 두 몸일 것 같은데 함께 싹 이렇게 분채 보내드릴 거니까 화분갈이 하실 때 쏙 뽑아 가지고 이렇게 좀 큰 분에 앉히시면은 꽃을 예쁘게 볼 것 같습니다. 자, 백운무 이렇게 큰 대품 잘 없습니다. 백운무 이렇게. 자, 백운무 크기 큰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뭐 꽃들 다 맺혀 있고요. 거기에다가 이게 화이트 그린이 하나 이렇게 끼워 넣었습니다. 이거 6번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입니다. 여기에다가 하나 뭘 저한테 손에 잡히는 거 있으면 뭐 하나 넣어 드릴까요? 여기에 보초 금 하나 넣어 드릴까요? 제 옆에 보초, 경화금 하나 이렇게 넣어서, 예, 6번 택배비 포함해서 5만원에 드리겠습니다.
7번, 이번에는 7번 백운무, 꽃이 이렇게 예쁘게 피는 백운무, 이렇게 큰 사이즈가 정말 드물고 없습니다. 이거 제가 몇 번 사진 찍기가 아까워서 가지고 있으려고 하다가 늘 저의 볼거리가 없는데도 저의 이렇게 그 유튜브 영상을 봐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해 가지고 이렇게 볼거리를 이렇게 좀 보여드려야 되겠고, 너무 지루한 그 영상 뭔가 재밌거리가 좀 돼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7번 백운무, 제가 백운무 꽃을 참 좋아하는데 이 백운무를 이렇게 해서 백운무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것도 택배비 없이, 택배비는 제가 부담합니다. 5만원. 또 여기 알젠티아 금도 하나 넣고요. 알젠티아 금도 이렇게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핑크 염자도 이렇게 하나 넣습니다. 이거는 서비스 상품이라고 봐도 될 만큼 이 백운무가 탐스럽고 좋네요. 이거 제가 함께 어려서 심을 때에 3개 모아서 심었습니다. 한 몸 아닐지라도 뽑아서 심기 좋도록 화분채 제가 스티로폼 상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영상 찍는 동안에 어설프게 이렇게 찍었지만 함께 이렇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무엇을 하나 더 드릴 게 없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에게 있는 이것들 중에서 보낼 때에 제가 마음이 이렇게 보내고 흡족해서 제가 행복할 수 있도록 그래도 뭐라도 하나 담아서 이렇게 보내드리겠습니다. 짧은 영상 지루할지라도 이렇게 정말 <laughs> 함께 지루하지 않게 봐주셨으면 하고요. 소소한 저의 일상, 이렇게 저는 다육이를 제가 이렇게 키우면서 또 나누고 함께 이렇게 공유해서 그런 행복한 그런 이런 다육이 농장도 하고 또 조그맣게 이렇게 농장 키우면서 이렇게 가져다가 이렇게 끼워서 팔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물건들은 많이 있지만 제가 아직 이렇게 하는데 익숙하지 못해 가지고 이렇게 어설프고 좀 이렇게 정감 있게 하지 못한 그런 부분은 앞으로 하다 보면은 좀 능숙한 솜씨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앞으로 이렇게 주저하지 않고 더 한번 이렇게 영상에다가 판매할 수 있는 물건도 이렇게 올려드리도록 이렇게 한번 신경 써 보겠습니다. 오늘 두서없이 이렇게 영상을 찍었지만 이 영상 속에서 좀 이게 보낼 때 부족하다 싶은 생각이 들면은요, 제가 거기에다가 보충해서 좀 이렇게 넉넉하게 채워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